안녕하세요, 가인초 학생 여러분. 선생님은 가인초등학교에서 방송댄스 수업을 맡은 이유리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우선 우리 학생들이랑 삼월 달부터 만났어야 했던 수업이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만나게 된 점 선생님도 정말 정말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 다 같이 만나기 전에 이렇게 영상으로 방송 댄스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수업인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이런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그럼 지금부터 방송 댄스 수업이 어떻게 되는 수업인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방송 댄스 수업은 우리나라 여자 그룹과 남자 그룹의 안무 순서를 배우는 수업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트와이스와 레드벨벳, 오마이걸 같은 예쁜 걸그룹과 방탄소년단, 그리고 위너, 그 다음에 세븐틴과 같은 멋있는 남자 그룹의 춤을 배울 건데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수업하면서 친구들과 신나는 댄스도 같이 추고 짝지어서 그룹의 춤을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지 않나요? 우리 다 같이 빨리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방송댄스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